안녕하십니까? 누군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코리아 서울교육관 김호길 관장입니다. 설날을 맞이하여 교육관의 제자들과 모든 학부모님 댁내에 행운과 화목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별똥별이 떨어질 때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하지요. 언제 떨어질지도 또 엄청 빠르게 떨어지는데 어떻게 소원을 빌어 성취할까요? 그것은 평상시에도 마음속에 원하는 소원을 지속적으로 간직하고 있어야 한다는 뜻일 겁니다. 별똥별이 아닌 마음도 행동도 생각도 소원과 함께할 때 이루어지는 거라 생각합니다. 마음속 깊이 소원을 담아 성취하시는 멋진 이천십사 년 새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아 서울에서 최고로 이쁜 노주희 사범입니다. 포도태 교육관 가족 모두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세요. 새해에도 관장님, 선생님과 함께 최선을 다해 지도하는 멋진 사범이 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역할을 하며 자상하게 아이들을 돌보며 지도하는 이현옥 선생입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화목한 나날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코리아 서울 교육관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하하하하하하.
오독하면서 언니하고 정답게 너를 뛰고 나는 나는 좋아요. 정말 좋아요. 무서웠던 아버지 순해지시고 우리 우리 내 동생 울지 않아요.